분명 다시 한번 말할게요. 저 열린 시각으로 봐달라고 했습니다. 객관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바이크 편, 차 편 이딴 거 필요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가달라고 했어요. 객관적으로. 소지드립니다. Hi! 요즘 좀 잠잠하나 싶었는데 <laughs> 아, 저한테 또 진짜 재미난 거를 갖다가 들고 와줬어요. 제보자분께서 딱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니, 이제는 일반인보다도 분석을 못 해버리냐, 아니면은 사실은 냅두고 어떻게든 한번 살 몰아가볼까 해가지고 거짓말을 친 건가. 제가 이거 자료 보여드리면서 거짓말인지 아닌지, 아니지 사실인지 아닌지는 형님들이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 일단 영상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거 키포인트를 딱 하나 드릴게요. 제가 저 영상에서 찾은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은 갓길이라고 했기 때문에 오토바이가 잘못이라고 사람들이 몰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을 보면 또 이야기가 달라질 것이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이 맞는지 틀렸는지 형님들이 제 편 들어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딱 이번 건은 객관적으로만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무혁 유튜버님, 그냥 무역맨이라고 하세요. 저는 인천 연수구의 어쩌고 저쩌고, 다름이 아니라 한문철TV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 중 직진 중이던 바이크와 좌회전하던 자동차가 사고난 영상이 있는데 바혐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닐까 하여 메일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따가 영상 같이 보시고요. 영상에서는 바이크가 갓길로 주행을 했으며 자동차는 앞선 흰색 차량의 양보로 정상적인 좌회전을 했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아니 영상으로 봤을 때 저게 갓길인가 궁금해서 이분이 그 해당 장소를 road view로 찾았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지. 댓글을 보던 중에 저 차선 두 개 아니냐라고 해가지고 봤는데 일단 차선이 하나긴 하나입니다. 차선이 하나였다가 이제 두 개로 갈라지는, 그 사거리를 넘으면은 두 개로 갈라지는, 그리고 그전에는 차도가 굉장히 넓다는 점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 이거
좌회전할 거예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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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다른 차를 양보해줘서 좌회전 하는데,
자, 시작부터. 자, 갓길입니까?
다른 차를 양보해줘서 좌회전 하는데.
갓길입니까? 그리고 댓글을 읽어보면은 차선이 왜 필요한지 모르겠다, 다 비집고 들어온다 라고 하는데 저기가 어떤 데인지 자세히 보면은 그런 이야기가 안 나오지. 버스가 서 있어요. 버스가. 에? 아니, 버스가 있다고. 지가 못 본 거는 생각을 안 하고, 잘 봐요. 지금 이거 road view 차 서 있는데, road view 차 서 있는 데가 딱 저기입니다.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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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어. 옆에 차로가 얼마나 크게 비어 있어요.
째깍.
만약에 버스가 저기 서 있었다면은 애초에 진입을 안 했겠지. 자기가 못 본 겁니다. 아니라고 할 수 있는 사람.
다른 차를 양보해줘서 좌회전 하는데,
버스가 서 있을 수도 있는 곳에다가 지나가는 건데 못 본 게 잘못일까? 아니면 저길 지나간 게 잘못일까? 뭐 법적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객관적으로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버스 있어요. 이걸 갓길로 간주해야 돼? 뭐라 판단을 해야 될까? 자, 그럼 road view로 보겠습니다. 자, 거기죠. 예, 어디서. 여길 보면 답이 나오죠. 차로가 두 개가 됩니다. 이 차로와, 이, 이 차로하고 요 차로하고 같습니다. 폭이. 제가 꼬집고 갈 거는 이겁니다. 분명 갓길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갓길이 아닌 게 돼버렸네. 그럼 어떻게 될까? 일단은 또 어떻게 몰아가는지 또 형님들이 잘 들어야지. 그 왜 잘하는 거 아, 있잖아요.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말하고 싶은 것만 말하는 거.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놀라운 점은 여기에다가 오토바이 속도를 논합니다. 만약에 바이크가 속도가 있었다면은 크게 다치지 않았을까?
직진차 우선인가요? 아니면은
음? 좌회전?
어떻습니까? 지금 이게 선진입도 아니야, 그지? 내가 선진입은 현장 선진입이라고 그랬잖아.
그러게. 어, 어.
자, 이번 사고 한번 보시죠. 뭐라고 보험회사에서 뭐라 그러는지. 신호도 없는 교차로에서 좌회전 깜빡 켜고 대기 중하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그리고 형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모자이크를 하는 겁니다. 예? 저 뭐 제가 좋달 것 같아서 모자이크 하는 게 아니에요. 씨발 도대체 뭐 어떻게 사람들한테 눈에 보여졌길래 저보고 왜 모자이크 안 했냐면서 이 얼굴 보기 싫은데 이걸 봐야 됩니까? 저한테 막 뭐라 하는 겁니다. 예? 도대체 사람들한테 뭘 어떻게 했길래 어? 이런 이 정도로 혐오해버리냐고. 이 형님 이거 혐오성 컨텐츠 아닙니까? 예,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뭐 하는 거예요?
맞은편 차가 양보를 해줘요. 들어가다가 갓길로 달려오던, 원래 갓길은 고속도로 옆에 있는 게 갓길이에요.
갓길? 갓길? 갓길?
음, 길 가장자리.
아, 이런 것은 이제 길 우측 가장자리죠.
가장.
우측 가장자리. 예.
가장자리?
자, 근데 이제 양보해줘서 좌회전 하는데,
가장자리?
어,
자, 이번 사고 한번 보시죠. 대기 중하니까 맞은편 차가 양보를 해줘요. 그 들어가다가 갓길로 달려오던, 원래 갓길은 고속도로 옆에 있는 게 갓길이에요. 길 우측 가장
가장,
아니, 교통사고를 전문적으로 분석하는 변호사라며, 에? 이제는 갓길을 구분도 못해요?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저거 갓길 맞아요 혹시? 제가 틀렸다면은 제가 제 싸대기 때리겠습니다. 저희 갓길 맞아요?
우측 가장자리. 예. 자, 근데 이제 보통 갓길이라고 그래요. 예.
음,
상대 보험사는 모르겠고 우리 보험사가 우리 보험사가 아 이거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야. 내가
어,
직진대 좌회전.
어, 그렇지, 응, 직진자회전, 응.
아까 본 거랑 똑같이, 그지? 어, 직진대 좌회전. 예.
어쨌든,
아, 블박차 보험사가 블박차를 칠, 팔십 얘기하나요? 상대는 뭐라 그러나요? 그랬더니 상대도 똑같이 얘기하는데 똑같이. 예.
어,
블박차 보험사 팔 대 이, 내가 팔십이라고 그러고요.
음,
오토바이 버스도 똑같이, 똑같이 얘기하는데 오토바이도요. 그럼 다시 한번 보시자고요. 이 강의 안 있으면 이렇게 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laughs> 다시 한번.
야, <laughs> 그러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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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들어가지, 이제, 어, 어, 깜빡이 딱 펼치고, 어, 들어가는데, 아, 저기서.
아, 우리 있으면서 하죠. 자, 우리 있으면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짝깍짝깍. 예, 고맙습니다. 예.
그러면은 자, 형님들, 어, 바이크의 입장에서 한번 논해봅시다. 바이크의 입장에서 왜 블박차만, 잠깐 블박차를 봐도 뭐 썩, 어? 좌회전 받았다고 아무 생각 없이 돌렸으니까 난 게, 난 거겠지. 확인조차도 하지 않았더나. 딱 이거죠. 이 정도 왔을 때, 이 정도 왔을 때면은 이제 차 비집고 나오죠. 갑자기 차가 등장하는 거겠죠. 아닙니까? 바이크의 입장에서는 차가 그냥 갑자기 숑 하고 나타난 겁니다. 이 정도 거리에서 발견을 해가지고 브레이킹을 한, 시도하는 장면이 나와요. 브레이킹, 브레이킹 시도를 진짜 일 초? 일, 아니, 영 점 몇 초 상간에 지금 브레이킹 시도를 했는데, 아, 어차피 차가 저 정도 들어왔으면은 그냥 꼬나 박는다 해가지고 포기를 하는 모습이죠. 저는 뭐 이 사고에 대해서 과실을 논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근데 딱 봐도 갓길이 아닌데 갓길이라고 우겨버리니까, 그래서 사람들 몰아가니까 이걸 보고 이제 빡이 치는 거 아닙니까? 하더라도 좀 객관적으로 가자 했는데 이제는 분석을 갖다가 일반인보다도 못해버리니 도대체 누가 전문가라는 거야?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 보험사에서 이미 저 블박차도 어, 과실이 있다, 어, 우리가 잘못했다 하고 상대방 쪽 오토바이 보험사 쪽에서도 당연히 너가 잘못했다 하는데, 뭐 분명 보험사 측은 저쪽에 가가지고 현장에서 봤기 때문에 이야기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현장에 가서 사진 다 찍었겠지. 어, 이거 갓길 아니네. 어, 존나 차로 넓네.
그러니까 좌회전차가 잘못이라고 현장을 본 사람은 좌회전차가 잘못이다. 자, 몰아가는 거 늘상 잘하시는 몰아가는 거 어떻게 하냐 볼게요. 자, 투표를 했습니다. 투표를 했는데 투표하기 전에 이미 갓길이라고 정의를 내려버리고 가니까 뭐 이런 상황이 나지 않을까. 그러면은 저도 하나 이야기해 볼게요. 그러면은 자, 명백하게, 아주 명백하게 이거 진짜 눈깔로 봤을 때 이거는 버스가 지나갈 수 있는 곳이라 가지고 이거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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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관적으로 여기는 갓길이 아니다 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은 갓길이 아니다 라고 했을 때 제가 한번 투표를 해볼게요. 어, 제가 한번 투표해 볼게요. 갓길이 아니다. 저 상황에서 바이크가 튀어나왔고 자동차가 어, 전후사정 확인도 안 하고 일단 꺾었다. 어? 그럼 이 상황에서 투표를 한번 제가 해볼게요. 제가 이 프리미어 영상 끝나는 대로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제가 투표를 올리겠습니다. 그때 형님들이 투표를 해주십시오.
라는 의견이 구 퍼센트, 오히려 오토바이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팔십삼 퍼센트. 우리 양원장께서는 어떤 의견이에요?
나는, 난, 아, 팔십삼?
팔십삼, 팔십삼. 응? 음, 팔십삼. 오토바이가 더 잘못이야.
아니, 나는 근데 오토바이, 아이, 나는 이 번 정도?
이 번?
반반?
반반?
응.
오토바이 그게 가면 돼, 안 돼?
봐요.
오토바이?
<laughs> 존나 잘하는 거, 몰아가는 거. 일단 자기 머릿속에 에? 오토바이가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가면 안 되지.
안 되지.
응.
안 되지.
그럼 안, 가면 안 돼서 빨리 왔잖아.
자, 이제 속도를 논하는데 속도로 몰아가는 거예요. 근데 바이크 타보신 형님들 아시겠지만 진짜 저기에서 과속을 했다면은 어떤 참사가 벌어지겠습니까?
어? 오토바이가 속도가 어떻게 되나 봐.
가만히 있어봐.
잘 봐봐. 오토바이 속도가 여기에서 내가 들어가.
응? 어, 어, 그래.
들어가는데,
한 이삼십? 자전거 속도도 자전거 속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전거보다도 오히려 더 느릴 수도 있어요. 한 이십에서 삼십밖에 안 됐으니까. 그나마 바로 브레이킹을 쳤기 때문에 저러고 끝난 거지. 진짜 과속 사십, 오십, 육십 요렇게 달리다가 그 브레이킹을 저, 저 지점에서 브레이킹을 했다. 그러면은 바이크 운전자 크게 다치고 차 십창 납니다. 둘 다.
네, 근데,
자, 직진과 좌회전은 서로 보일
아, 서로 보이는 상황에서.
자, 여기서 하나 직진과 좌회전은 서로 보이는 상황에서 정상적인 진행일 때 뭐 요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좌회전을 하는 차도 마찬가지로 서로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지쪼대로 감았기 때문에 어, 한 번도 브레이킹 한 번 치지 않고 그냥 가버렸기 때문에 일어난 사고 아닙니까?
때죠.
아, 아, 이런, 이런.
그럴 때 직진 우선이죠. 예? 예. 그리고 서로 보일 때면서 무슨 상황?
정상적일 때.
상적으로, 아하, 아,
응? 서로 보이면서 정상적일 때는 직진이 우선이죠. 근데 지금은 오토바이는 어디로 왔어?
저게 길 가장자리 갓길이라고 그래 그냥.
거기 그냥 갓길이라죠, 우리가 보통.
아, 그러니까 그냥
갓길로 왔기 때문에 거기는 올 수가 없는데요.
자전거는
올 수가 없는 곳이랍니다. 어, 올 수가 없는 곳이래요. 버스가 지나가는데 올 수가 없는 곳이래요. 참 대단하십니다. 예? 올 수가 없는 곳이라고 정의를 내려버린다. 버스가 지나가도 그 다음 차로가 두 개로 갈라지는 이 상태가 돼도 저기는 갈 수가 없는 곳이라고 해버렸습니다. 최소 하기 전에 road view라도 좀 보고 하시든가. 왜 이렇게 대충대충 영상을 만들지? 그냥 머릿속에 자기는 전문가니까 자기 말이 다 옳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니들은 다 따라야 된다 라고 생각해버리니까 road view 볼 필요 있어요? 어차피 사람들 자기 말하는 대로 다 주무릴 건데. 그런데 어때요? 저 같은 새끼가 이제 이런 거 까는 겁니다. 애초에 애초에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사과 제대로 하고 났으면은, 사과 제대로 했으면은 벌어지지 않을 일입니다. 나 같은 새끼 이렇게 물어 뜯지도 않아요.
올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 있었잖아.
그래.
자전거는 올 수 있기에.
어, 일로 올 수 있나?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블박차도 혹시에 대비해서 좀 더 들어가야지 자전거 오나?
어, 어, 아,
이렇게 목을 좀 빼서 봤더라면, 아니면 빵빵 좀 한번 했더라면.
자전거는 올 수 있기에 어, 자전거하고 버스는 되는데 오토바이는 안 된다. 무슨 논리지?
그래서 아쉬움. 그거 한 이십, 삼십?
음, 음, 그러게.
자전거는 저렇게 또 안 빨라요. 자전거가 옆에 차도 저렇게 많은데 그렇게 빨.
교통사고 전문 분석 변호사라는 사람이 어? 교통사고 전문가라며 이 속도도 이제 이제 모르는 거예요? 어?
자전거는 갓길로 갈 수 있거든?
어, 자, 그러니까 자동차의 통행에 방해가 안 되니까. 아, 느려서.
느리니까.
아, 좀 작아서 그런 줄 알고.
느려서. 아니야, 아니야. 차들은 빠른데 자전거는 한 이십, 삼십밖에 안 되잖아.
아, 그러니까.
차는 육십으로 달리는데. 가운데로 가면 뒤에서 빵빵 언제가.
아, 그러게. 어, 어, 어.
그러니까 옆으로 갈 수 있고, 그리고 차들이 막힐 때는 자전거는 자전거에 한해서 다른 차들은 좌측, 좌측으로 추월인데 자전거는 차들이 좀 천천히 가고 우측으로 추월할 수 있어.
아, 그러네. 어. 음, 음, 어. 음,
왜?
오, 그렇지.
우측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런데 우측으로 추월해서 더 먼저 지나더라도 서 있는 차들이 있으면은 혹시에 대비해서 천천히 가야지.
음, 어?
그지? 자전거도, 자전거는 올 수 있지만 자전거 천천히 와야 돼요. 근데 오토바이는 빨리 왔잖아요. 그래서 오토바이가 더 잘못했다는 의견입니다.
저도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좀 애매한 사고인 것 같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애매해요. 굉장히 애매해. 이 블빵 영상만 놓고 봤을 때는 애매해. 하지만 현장에 출동했던 보험사 직원들은 뭐라 생각할까요? 이미 답이 다 나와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도대체 어떻게 저런 판단이 가능할까? 자전거 이야기도 나와버리고, 어? 그냥 불빵 영상 하나 던져주니까 아이코 맛있겠다 싶어가지고, 에? 분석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또 대충 또 그냥 또 대충 하다가, 에? 나 같은 새끼가 이제 이런 거 보는 거요. 아, 좋습니다. 그래 좋아. 저도 이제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까 뭐 저게 뭐 동차선 추월도 될 수 있고 뭐 그런 거잖아요. 열린 시각으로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만은 확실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갓길이라고 몰아갔어요, 분명히. 아니지, 애초에 제목부터가 갓길이라고 정의를 해버렸습니다. 갓길. 갓길로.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판단하겠냐? 아씨, 오토바이 맨날 비집고 다니니까 어이? 갓길로 쏘다가 그냥 차 때려 박은 거지. 요렇게 생각을 하겠지. 이런 식으로 몰아가버리니까 안 그래도 확증편향 심각한 저런 새끼들이 더욱더 선입관을 굳혀버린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잘 생각해봐요. 저기에 바이크가 아닌 차가 박았다면은 어떻게 됐을까? 사람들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이거를 왜 불박 어, 제보를 하냐, 뭐 도대체 뭐가 억울하냐면서 올리냐, 네가 안 봤잖아, 네가 어, 좌회전 하면서 브레이크 한번 안 밟고 그냥 일단 들이밀었잖아, 이걸로 갈 건데 바이크니까 지랄 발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 머릿속에 제목부터가 갓길이라고 하니까 저렇게 차로 넓은 게 어, 보이지도 않고 일단 갓길이 하니까 어 갓길인가 보다, 오토바이가 잘못했네, 이렇게 가는 겁니다. 분명 다시 한번 말할게요. 저 열린 시각으로 봐달라고 했습니다. 객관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바이크 편, 차편 이딴 거 필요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가달라고 했어요. 객관적으로. 누차 이야기하지만 저는 차도 타고 바이크도 탑니다. 차에 기스나는 거 진짜 존나게 싫어해요. 그런 사람입니다. 차 엄청나게 아끼는 사람입니다. 과연 저 영상에서 어, 바이크를 무시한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하나도 없었을까? 도대체 왜 갓길이라고 했을까? 어, 요 두 가지 풀리지 않는 의문점 형님들이 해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무역이었습니다.